안녕하세요. 현재 금호동 금강부동산에 근무하고 있고 네오비 육십팔 기 그리고 유튜브 십오 기를 이수한 박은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유튜브를 제외하고 배제하고는 사실 현실적으로 일상생활을 하기 어렵다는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현재 동반자 은언니 티비를 운영하고 있지만 아직 시작 단계라서 어, 커가는 과정에 많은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저희 선배님들이 만들어 놓은 네오비 유-, 어, 동서남북 채널에 제가, 어, 죄송하지만 같이 동참을 하게 되면 그만큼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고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번에 제게 온 시간을 꽉 잡았습니다. 어, 요즘 밖에 나가면 사실 아파트 단지에도 수많은 부동산이 있고요. 상업지역에 나가도 사실 부동산이 많이 있습니다. 그 많은 부동산 중에서 그리고 저를 선택해서 들어오시는 손님을 위해서 어, 제가 받는 수수료가 목적이 아니고 그분들이, 어, 정말 좋은 상황에 맞는 매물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가족이라는 생각에 매물을 추천을 해드리거나, 어, 안내를 해드리면 반드시 다시 저를 찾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뭐 정에 이끌려서 계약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전문가다운 지식과 그리고 주변 지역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있다고 하면, 어, 현재 많은, 어, 우리 대표님들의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공인중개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금호동은 아파트 재개발로 인해서 신축 아파트 입주 삼 년차, 입주 오 년차 아파트도 있고요. 현재 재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구역과 그리고 재개발 예정구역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구역도 있습니다. 물론, 어, 강남이 가까이 있다 보니, 어, 상업지역으로도 많이, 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어느 한, 어, 매물에 집중해서 라기보다는 방문하시는 손님들이 아파트나 재개발이나 상가나 다 찾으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물론 힘들겠지만 조금 시간이 더 가고 제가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하면, 어, 세 개 부분을 사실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아파트다, 상가다, 재개발이다 집중하지 않고 모두 섭렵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실력이 부족하고 많이 물어보겠지만 저희 대표님들이, 어, 잘 이끌어 주시리라고 믿고 또 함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막 컴퓨터 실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어, 좀 다른 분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한다는 시간에 좀 자유로움은 있는 것 같아요. 그 부분 제가 부족한 부분 시간으로 충분히 채워서 실력을 쌓고, 그리고 함께 계시는 대표님들한테 기대서, 어, 열심히 배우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